민주당 일 잘합니다. 차주 진행될 운영위 국감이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민주당 지도부 핵심 관계자는 이십칠일 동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신 교수를 다음 달 일일 운영위 국정감사에 부를 것이라며 참고인으로 부르는 안을 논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신 교수도 이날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민주당으로부터 아직 연락받은 바는 없지만 부른다면 국감장에 못 나갈 이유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십일월 일일 운영위 국감엔 김건희 공천 개입 의혹을 처음 폭로한 강혜경 씨도 증인으로 출석할 예정입니다. 나아가 민주당은 신 교수와 강 씨의 폭로를 기반으로 대통령 부부의 여론조사 불법 활용 의혹을 맹폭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은 또 최근 명 씨가 경남 창원 일대에서 이천십 년대 초반 풍수가로 활동했다고 밝힌 창원 지역 화학업체 전 대표이사 A씨도 운영위 국감 참고인으로 부르는 안을 검토 중인데 이거 판이 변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물증은 지금 뉴스타파 보도로 터져나왔고 이런 부분을 보면 명태균은 정말 윤석열 정권을 탄핵시킬 만한 자료를 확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인지 언론들이 지금 지지율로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는데 관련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윤석열 지지율이 이게 바닥인데 왜 민주당은 상대적으로 안 나오냐, 여론조사의 지지율이 이렇게 하더군요.
아,
근데 그거는 그 앵커뿐만이 아니고 대한민국 모든 언론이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치 여론조사를 분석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 여론, 그때부터 여론조사가 활발하게 돌아갔으니까. 그럼 딱 이십 년이잖아.
네.
어떻게 분석했냐? 대통령 일 년 차하고 대통령 이 년 차 때 여론조사가 어떻게, 여론이 어떻게 돌아갔느냐. 다, 그러니까 그 진보 정권 잡을 때도 있고 보수 정권 잡을 때 있었잖아요.
네.
다 했는데 야당이 여당한테 이렇게 두 자릿수로 앞선 여론, 여론이 나온 적이 없어요.
어, 어, 이 년 차 만에.
그러니까 상당히 잘 나오는 거야, 이거. 아, 일 년 차 때도 그렇고 이 년 차 때도 그렇고 다 똑같아요.
어, 어.
윤석열 일 년 차 때도 민주당이 잘 나왔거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잘, 역사적으로 이렇게 잘 나온 적이 없어.
음,
없는데 계속 그냥 왜 안 나오냐, 왜 안 나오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사도 한 번 안 하고 말이야. 분석도 한 번 안 하고 지들 마음대로 떠들고 자빠졌어. 그래서 그럼 때려치우고 민주당만 국한해서 여론조사를 내가 또 한 번 돌려봤습니다. 이십 년치를. 민주당만 국한을 해서. 문재인 정권 때 잡자마자 그때 엄청나게 벌어졌어. 민주당이 엄청 앞섰었어요, 그때는.
어,
그거는 특수성이잖아. 국, 바로 국정농단 터졌고 집권했으니까.
어.
그때 민주당이 꽤 많이 나왔고 그 이후로 지금 민주당이 역사적으로 가장 많이 나와요. 그런데 뭘 안 나와, 안 나오기는.
네, 공감합니다. 이렇게 점점 정권 심판의 그날은 조금씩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쪽이 퍼나르고 있는 십일월 이재명 위기설은 현재로선 근거가 미약해 보입니다. 이 대표는 다음 달 십오일과 이십오일 각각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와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일 심 선고를 받게 됩니다. 후한무치한 검찰은 두 사건에 각각 징역 이 년, 삼 년을 구형했으나 민주당은 무죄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설령 유죄가 나오더라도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수준의 처벌이 뒤따르지 않을 수 있고 벌금 백만 원형을 넘기더라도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는 갈 길이 멀었습니다. 어떤 판결이 나와도 백칠십 석 민주당을 단일 대우로 정비한 이 대표의 정치적 위상에 당장의 치명상은 없을 거란 뜻입니다. 반대로 야당이 여권 십일월 위기설에 도화선으로 보고 있는 김건희 리스크는 어떻겠습니까? 이 대표의 첫 선고 직전인 다음 달 십사일 본회의에서 표결 처리할 김건희 특검법은 앞서 윤두창이 거부권을 행사한 두 건의 특검법과는 다른 국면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명태균을 중심으로 불거진 공천 개입 의혹에 더해 국감기간 매일 김건희와 관련한 뉴스가 쏟아지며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다음 달은 정치적으로 너무 많은 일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중요한 내용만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